여기 보면은 이제 미분 방정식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거를 전달함수로 나타내 보면 어떻게 될까 하는 겁니다. 전달함수로 어떻게 고쳐 이렇게 전달함수로 표현을 하면 전달함수는 GS라고 하죠. S에 관한 함수인데 이게 어떻게 되면 입력분의 출력이죠. 입력분의 출력을 얘기한다. 정확하게 하면 입력 라플라스 변환 이거분의 출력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라플라스 변환을 해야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걸 전체를 전부 다 라플라스 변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입력과 출력으로 분리해 내야죠. 그거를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 중요한 사실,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DT의 제곱 분의 D, DT의 제곱분의 D 제곱, 이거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 제곱이 된다는 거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dt분의 d, 이거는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s가 된다는 것을 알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럼 처음부터 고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을 자, 1로 고쳐보겠습니다. 고치면 자, dt 제곱분의, 아, 여기 빠졌네요. 제곱이. D에 제곱하면은 s로 고친다 그랬죠? 여기. 그래서 여기가 s가 와야 되죠. 그죠? 그래서 s가 오게 되겠습니다. S의 제곱. 그죠? 맞죠? 그 다음에 yt. Yt s에 관한 함수니까 s로 바꿔주고요. 플러스 3 dt분의 여기 있죠. Dt분의 d, 요건 s라 그랬죠. 여기서는 요거는 s 제곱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s가 되죠. 3 곱하기 s 이렇게 되고 yt 이렇게 오겠죠. Yt니까 ys로 고치고, 그 다음에 플러스 2y, 2 상수니까 그대로 남고 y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equal 됐을 때 xt죠. 그러면 여기는 xs가 될 테고 xs 될 테고 플러스 dt분의 d 나왔네. s죠. 그러면은 여기가 s가 될 테고 s에 어떻게 됩니까? xs가 되죠. xs, xs, xs가 됩니다. xs. 자, 이렇게 고쳐봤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YS에 대해서 묶어보면 지금 여기서는 식이 요게 입력이 XS라고 돼 있고요. 출력이 YS로 나타내라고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거든요. 이걸 써드려서 있는데, 자, 이렇게 보면은 자, YS로 묶습니다. YS로 묶으면 그 다음에 뭐가 남습니까? S제곱 플러스 하얀 걸 3S 플러스 2 이렇게 남죠. 그 다음에 equal 어떻게 XS로 묶어요. 그러면 XS가 되고 나머지 묶으면 1 플러스 S가 되네. 그죠? 이거를 XS분의 YS로 나눠야 되니까 이쪽을 XS로 나누면 없어지겠죠. 이쪽을 요거 똑같은 걸 나누면 없어지겠죠. 자, 그런 과정을 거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죠. XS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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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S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 쭉에서 S제곱 플러스 3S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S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최종 결과가 되는 거예요. 자, 이 과정 알겠죠? 이항을 하면 됩니다. 이걸 이쪽으로 이항하면 밑에 가서 붙을 테고 얘를 이항하면 이 밑에 가서 붙을 테니까. 그죠? 그 붙인 상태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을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